어느샌가부터 공식 석상에서 자주 비춰지는 이 얼굴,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둘째 딸 김주애입니다. 지난해 11월 처음 등장해 사랑하는 자제분으로 불리다 이후 존귀하신 자제분으로 호칭이 격상되더니 이제는 조선의 샛별, 여장군이라며 우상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김주애 나이는 이제 10살 정도. 이에 김정은 딸을 후계자로 임명하는 내부 절차를 끝냈다는 의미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김정은의 건강 이상설도 제기됐습니다. 2009년 당시에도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거동이 불편해지자 김정은 위원장에게 김대장이라는 칭호를 주고 우상화, 신격화를 강요했던 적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겨우 10살 딸에게 신격화, 우상화라니, 이게 사실이라면 북한의 기준과 상식으로 봐도 너무 나간 결정일 테잖아요. 그러니 북한 주민들도 김정은 건강에 무언가 문제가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했을 거란 겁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무 어린아이던데 그렇지 않나요?